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계속해서 제주 아홉 시 뉴스입니다. 사삼 전후 행방불명됐다가 최근 대전 골령골에서 신원이 확인된 고 김한홍 씨가 칠십사 년 만에 제주 고향 땅을 밟았습니다. 주인 없던 유골함에 이제서야 이름표를 붙인 뒤 사삼 평화공원에 안치됐는데요. 허지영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.
손자 품에 안겨 유골로 돌아온 사삼 행방불명 희생자 고 김한홍 씨. 칠십사 년 만에 다시 고향에 모시고 왔다는 벅찬 마음에 유족들은 눈물을 터뜨립니다.
지금까지 속상했던 거 원통했던 거 풀어내시고.
천구백사십구 년 토벌대와 무장대를 피해 산으로 도망쳤다가 내려와 주정공장으로 끌려간 뒤 끊겼던 소식. 대전 형무소에 수감돼 대전 골령골에서 학살됐다 세상 빛을 보기까지 칠십이 년. 유해로 발굴된 뒤 그토록 그리워하던 고향 땅을 밟기까지 칠십사 년이 걸렸습니다.
늦었지만 고 김한홍님을 고향에 모시는 것으로 그 먹먹했던 세월에 위로가 되시기를 희망합니다.
언제 어디서 돌아가신지 몰라 생일에 제사를 올리면서도 생전 흔적을 찾아 헤맸던 유족들. 채혈을 마치고 아버지 소식을 기다리던 아들은 삼 년 전 세상을 떠났습니다.
말라마도 못하고 요양원에서 그냥 가버려가지고 내가 눈물 나는 거는 그 아빠도 못 보고 돌아가셨는데.
육이오 전쟁 전후 민간인 학살이 벌어진 대전 골령골에서 발굴된 유해 천사백여 구에서 신원이 확인된 것도, 사삼 행방불명 희생자 유해가 타지에서 확인된 것도 이번이 처음입니다. 아직 가야 할 길이 멉니다.
한국전쟁 전후 민간인 학살 백만인의 유족들의 유전자 검사를 철저히 해서 모두 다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게.
사삼 평화공원에 안치돼 잃어버린 이름을 되찾고 고향 땅에 영면하게 된 고 김한홍 씨. 역사의 광풍으로 행방불명된 남은 희생자 유족들의 바람도 다르지 않습니다.
더 이상 기쁜 것이 한이 없어요. 막 그냥 좀 날고 싶어요, 내가.
케이비에스 뉴스 허지영입니다.